돈을 좋아하는, 돈이 필요한, 돈밖에 모르는 분들을 위한 채널 하늘고마입니다. 여러분 혹시 일 년에 식비를 팔만 원만 써야 된다고 하면 가능하시겠습니까? 저도 처음에는 어그로가 꽤 심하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. 실제로 영상을 찾아보니까 이게 진짜더라고요. 직장인 생활을 하면서 육 년 만에 이억을 모은 절약의 달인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분의 절약 노하우를 보면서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현실적인 절약 꿀팁을 소개해 드릴게요. 돈 모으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봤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곽지연님입니다. 구십구 년생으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육 년 만에 이억을 모으고 스물네 살에는 아파트 청약 당첨을 최연소로 성공한 인물이에요. 이분을 보면서 정말 감탄했던 게 식비를 극도로 절약하면서 일 년에 팔만 원만 쓰시더라고요. 이게 어느 정도까지냐면 앱테크를 활용해서 식재료를 영 원에 구입하고요. 당근마켓 무료 나눔으로 집안 살림을 꾸미고 배달 음식은 절대로 안 먹고 외식은 블로그 체험단으로 무료로 해결하시더라고요. 집에서 식수는 생수 대신 수돗물을 드신다고 합니다. 저도 앱테크를 육 년 넘게 하면서 주변에서 짠돌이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요. 이분을 보니까 세 발의 피에 불과하더라고요. 특히 생활비 관리법이 굉장히 공감됐습니다. 곽지연님은 한 달에 생활비를 고정비 포함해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소비하고 계시는데 저도 이분처럼 실천하고 있는 절약법이 많아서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만한 돈 모으는 습관 절약법 베스트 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식비를 절약할 땐 중고 기프티콘을 사용하세요. 스타벅스나 맘스터치 같은 프랜차이즈를 이용할 때나 신세계 이마트 상품권, 네이버페이 상품권을 이용해서 쇼핑을 할 때 팔라고 같은 중고 기프티콘 앱을 활용하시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적게는 몇천 원에서 많게는 몇만 원까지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저는 주로 스타벅스에서 음료를 마실 때나 맘스터치에서 햄버거를 먹을 때 기프티콘을 사서 매장에서 결제하는 방식으로 이용하고 있어요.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의 정가가 사천오백 원인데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천팔백삼십 원에 구매할 수 있죠. 맘스터치의 싸이버거 세트의 정가는 칠천삼백 원인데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천칠백구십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. 두 번째, 통신비를 절약할 땐 알뜰폰 요금제를 이용하세요. 케이티나 엘지 같은 대형 통신사에서 약정으로 휴대폰을 쓰면 적어도 매달 오만 원 넘게 나가잖아요. 이번에 약정 끝나시면 바로 알뜰폰 요금제로 넘어가세요. 데이터를 적게 쓰시는 분들은 한 달에 백 원만 내도 요금제를 이용하실 수 있고, 저같이 데이터를 많이 쓰는 사람들은 한 달에 만 원대 요금제도 충분합니다. 제가 쓰는 요금제가 원래 한 달에 사만 원짜리 요금제인데 가입하고 나서 초반 칠 개월 동안은 만 원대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. 그만큼 할인이 되는 거예요. 육 개월 동안 쓰고 비슷한 다른 요금제를 찾아서 넘어가도 됩니다. 거기서 또 할인 받으면서 돌려 쓰는 거죠. 세 번째, 교통비를 절약할 땐 K패스 카드를 활용하세요. 예전에는 알뜰교통카드라는 이름이었는데 올해부터 K패스라는 이름으로 rebranding 되면서 사용하기가 더 편해졌어요. K패스 교통카드를 발급해서 홈페이지나 앱에서 회원가입하고 카드를 사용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최소 이십 퍼센트, 청년은 삼십 퍼센트, 저소득층은 오십삼 퍼센트까지 교통비 환급을 받을 수 있어요. 매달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은 돌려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걸 사용한 지가 벌써 오 년이 넘었는데요. 그동안 환급받은 교통비를 계산하면 어마무시하죠. 이렇게 생활비 절약하는 방법 베스트 쓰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일 년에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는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절약은 결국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영상 보고 한 가지씩 실천해서 여러분도 곽지연님처럼 자산을 차곡차곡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